그 브베가 마음에 안 들고 그러시면은 그만두라고 말씀해 주세요. 그만둘게요. 네, 뭐 개인적으로 뭐 말씀해 주시거나 뭐 인증된 쪽지를 주시거나 그만하라고 하면 그만할게요. 이렇게 자꾸 뭐 이렇게 경고 차원에서 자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직접 말씀을 하세요. 그만둘게요. 그만두라고 하시면. 브베 방송 이런 거 한두 번도 아닌데 원래 이런 성향으로 방송했었는데 뭐 관리를 아예 안 했던 것도 아니고, 어? 이럴 거면 왜 부르셨습니까? 다시 오라고. 떠나지 말라고. 떠난다는 게 아니고, 아프리카는 말씀을 하세요. 브베가 싫고, 어? 방송하는 게 못마땅하다 말씀을 하세요. 아니면 아까 그 제재하신 운영자님처럼 뭐 채팅 관리가 뭐 제대로 안 되니까 이 이후에 채팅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정지하겠다 하셨잖아요. 그럼 정지하시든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